예. 빵점. 왜요?
야, 너 뭐하고 있어?
출애라 운전.
출애라 면허 따시겠다?
예, 그거 달라고 지금 연습 중이에요.
그것 하려고 자전거로 연습을 해? 어?
어, 원리는 똑같잖아요.
어?
왜요?
출애라 연습을 무슨 자전거로 해?
돈 안 들고 딱 좋은데 뭘.
그래서 지금 네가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일해, 일. 일 들어왔잖아.
일이요?
어?
저기 애들 있잖아요. <laughs> 저기 동생.
어? 아니, 일하라고 너한테 아까 마이크 띄워놓고 치워놨더니 여기서 지금 일할 시간에 뭐 하고 있는 거야?
일할 시간에 짬짬이 연습.
아니, 일할 시간에 짬짬만이 아니라 일을 끝내고 해야지. 빨리 주차해, 주차.
알았어요.
어?
삐리삐리삐리. <laughs> 검정 씨. 오늘 시작했는데.
앞주차해, 앞주차.
앞주차요? 앞주차 자, 자신 있죠?
어, 후진 주차 안 돼. 빨리, 빨리 와, 빨리 일하러.
아, 한 시간만 기다려줘요.
아, 빨리 와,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 & Man의 가제트입니다. 아, 출애라 연습하고 있는데 저것도 공짜잖아. 아니면 저기 학원을 끊어주든가. 아,
왜, 출애라 따서 이직하게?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 꼭 그거 딴다고 이직하겠어요, 제가? 혹시 나 그만둘까 겁나요? 겁나요? 예?
당신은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작업만 하고 떠나주세요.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형, 갈 때 가더라도 십 년을 채우고 갈게요. 그래야 받을 거 받고 가야지. <laughs> 일단 이 인간이 지랄하니까 얼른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내 자전거는 소중하니까. <laughs> 잠가놔야지.
아, 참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laughs>
아, 유머 일 번지에서 나왔던 개그를 하고 있구나. 아, 시대에 뒤처지는 놈.
아, 나만 재밌으면 되죠. 오늘의 차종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차종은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타셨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목록은 소모품 교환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부동액 보조탱크, 워터펌프, 댐퍼 풀리, 아이들 베어링, tensioner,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외부 벨트, 건벨트 세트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소모품이죠. 오늘은 바로 제네시스 소모품 교환입니다. 근데 여기 보신 이 워터펌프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 워터펌프가 전국 재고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청주 가서 사왔습니다. 직접 가서요. 오늘 아침에 로보트가 이 워터펌프를 청주에서 가져왔습니다. 근데 왕복 한 시간 반 정도면 갔다 오는데 왜 세 시간이 걸렸을까요?
안 좋은 버릇이 카멘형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 점점. 아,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형님, 저를 의심하시는 겁니까?
어?
저 어디 들렸다 온 겁니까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어, 난.
아, 너무했네.
<laughs> 아무튼 작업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빨리 끝내고 다시 운전 연습해야 됩니다. 가시죠. 라디에이터 팬을 탈거하겠습니다. 벨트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잘 보고 탈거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텐셔너를 분리하겠습니다. 쇼바 상태도 안 좋네요. 얘 살짝 풀어만 놓고 얘 뺀 다음에 다시 조립하고 얘, 얘 바꾸려고요. 물, 물 들어갈까봐요. 워터펌프를 탈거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오링도 꼭 갈아줘야 됩니다. 신품을 장착하기 전에 신품이 닿는 면적을 깨끗하게 닦도록 하겠습니다.
형! 이거 내 현장이에요, 내 현장, 내 현장. 내 현장 가져가지 말랬지? 어?
니 꺼낼 게 어딨어.
썼으면 잘 갖다 놔야지. 내 현장인데. 어? 형 초등학교에 안 나왔어요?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이 안 알려줬어?
나 국민학교 나왔는데 나 초등 아니야. <laughs>
아, 형 옛날 사람이지?
어, 응.
형 서당에서 훈장님이 안 알려주셨어?
잤어. <laughs> 졸았어.
아, 재미없어.
<laughs>
에휴, 개그도 손말이 맞아야지. 에휴, 에휴, 일이나 해요.
아, 저 그냥 한번 때릴까? 올해 가기 전에 한번 때릴 것 같은데. 아, 다들 포토만 고치는 줄 아시는데요, 저도 승용차 고칠 줄 압니다. 다 모함입니다, 모함. 댐퍼 풀리도 신품으로 장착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품 tensioner를 장착합니다. 신품 벨트입니다. 반짝반짝하죠? 내 얼굴처럼.
또라이, 또라이.
라디에이터 압력캡도 교환할 겁니다. 오래된 차량일수록 라디에이터 압력캡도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소모품 교환이 완료되었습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앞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에 상당히 수월합니다. 보신 것처럼 냉각팬만 탈거해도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공간이 확보된다는 것은 작업이 수월하다는 얘기겠죠. 냉각수 순환도 다 시켜놨고요. 그 다음에 엔진룸도 다 청소를 해놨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동일 차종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 중에서 워터펌프를 교환하실 예정이시라면 워터펌프를 먼저 준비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차량 워터펌프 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주위에 아무 데도 없어요. 잘 준비를 잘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워터펌프가 파손됐을 경우 만약에 워터펌프가 없다면 주행을 할 수 없겠죠. 오늘 저희도 잘못하면 워터펌프가 없어서 교환을 못 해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딱 하나 남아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즐거운 Car & Man 패밀리의 정비숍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아, 벌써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빨리 가서 출애라 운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격증 따러 빨리빨리 저는 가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본넷은 닫고 가야지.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음.